야, 이거 대박이다. 이 사람 아이디 보세요. 카직스 대사. 변화란 좋은 거야. 와, 이 아이디 죽인다.
가자고, 어서!
야, 아이디 좋네요. 근데 전판에도 피즈 만났는데 이번 판도 피즈 만났네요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코그모랑 라이즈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코그모 마띠라를 이길 사람이 있나?
감당할 수 있겠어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인베 방어합시다. 하...
빨리 가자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느낌 있다. 변화란 좋은 거야. 각 라인마다 대치를 하죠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볼까? 우선은 이블린, 아, 이블린이래. 앨리스 맞아, 앨리스. top에서 싸움은 퀸이 좀 앞서갑니다. 이러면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딜교를 좀 했기 때문에. 근데 결과적으로는 아마 이렐이 좀 이길 거예요. 나중에 가면. 포션이 있기 때문에 포션 세 개 빨면은 퀸은 포션 한 개죠.
가자고, 어서!
아, 못 먹었다, 결국. 아씨, 못 먹었다.
감당할 수 있겠어? 가자고, 어서! 빨리 가자고.
하나도 못 먹었다. 아! 이러면 안 좋은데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가자고, 어서.
아, 카직스 bottom 몇 렙갱이야? 삼 렙갱 왔네, 삼 렙갱.
빨리 가자고.
와, 근데 살았어. 살았으면은 앨리스가 뭐 해야 돼요? 카정 가야죠, 카정. 레드 카정. 와, 아깝다. 욕심낸 것 같은데? 와, 그래도 잡았어.
더블 킬.
오. 아, 나 씨에스 이렇게 못 먹냐? 와, 대박인데? 아, 어떻게 된 건지 못 본 게 좀 아깝다. 아이.
가만히 수 있겠어?
네, 우선 저부터 잘하죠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야, bottom이 대단한데? 갱이 왔는데 피가 분명히 좀 깎였을 텐데 그거를 극복하면서 일 킬 주고 더블 킬을 땄어요.
빨리 가자고.
무리하게 적팀이 타워 다이브 한 것 같긴 한데, 아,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잘했죠. 어, 잘하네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어, 나 누구 때렸냐?
빨리 가자고.
아, 씨에스를 너무 못 먹는다. 내가 너무 솔킬에 의식해가지고 지금 씨에스를 너무 못 먹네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피즈는 재간둥이만 빠지면 돼요. 재간둥이가 빠질 때까지 지금 참았어요.
너에게 되돌려주지.
제가 재간둥이가 빠질 때까지 진짜 참았어요. 꼭. 죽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요.
가자고, 어서.
제 머리는 뭐 어떻게 해, 이거 왜 머리 가지고 그래요. 안, 그러니까 머리를 안 감았는데 제가 원래 머리 넘기는 거 좋아해요. 이마 보이게 하는 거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머리는 존중해 주세요, 여러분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이건 개인 취향이니까 제가 이게 머리 시원시원하게 넘기는 거 좋아해요. 와, 이거 더블유 안 걸렸어. 캐스팅하고 있었는데.
빨리 가자고. 기다리게 하지 마.
아, 이거 못 먹었다. 저는 이성로 언제, 원래 깹니다, 저는. 오케이, 카직스 bottom.
가자고, 어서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너무 잘하는데, bottom이? 이거 평타 한 대만 소라카, 평타 한 대만 때려도 죽는데. 이거 진궁! 진궁!
진정한
진궁!
배우게 될 거다.
마나 안 되니? 될 것 같은데, 이제?
감당할 수 있겠어?
아, 마나 안 되나 보네, 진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나 백이었는데.
빨리 가자고.
아, bottom이 너무 잘하는데?
가자고, 어서. 날 기다리게 하지 마.
bottom이 너무 잘해요.
감당할 수 있겠어?
이번 판은 내가 팀운이 좋았다. 전판은 팀운이 안 좋았는데. 아, 근데 이건 이겨도 좀 깨름직한 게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요. 물론 이기면 좋긴 한데,
바로 너에게.
네, 이기면 좋죠. 기분은 좋은데, 롤하는 유저로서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.
가자고, 어서.
아, 퀸 진짜. 아, 퀸도 진짜 짜증나는데. 저거, 이거, 이거 밀치는 거. 이 밀치는 게 퀸이 사기죠, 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, 소라카. 아, 아깝다.
기다리게 하지 마.
감당할 수 있. 감당할 수 있.
적불도 먹으러 갑시다. 템트리 볼까? 해골지팡이 가네. 그쵸? 해골지팡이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제가 해골지팡이 카운터를 안 해줬죠? 그 카운터대로 그냥 잘 가면 돼요. 제가 알려줄게요. 해골지팡이 카운터 가면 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다이아 삼이에요.
빨리 가자고. 가자고, 어서. 빨리 가자고.
와! 잡았다. 카직스가 좀 못하네. 네. 카직스가 좀 못해요.
감당할 수 있겠어?
이렐이 지금 안 보여. 이렐이. 아, 이렐 포타, 포타 탔네, 그거. 텔포. 이렐 지금 bottom에 텔포 탔어요.
너에게 되돌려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당할 수 있겠어?
서즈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헤어스타일은 근데 반반이네. 왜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? 나는 되게 좋은, 난 좋다고 생각했는데.
제압
어, 뭐야. 싸움은 끝이 나지 않았어?
빨리 가자고.
카운터템 갑시다. 아, 근데 돈이 안 되네. 돈이 안 되니까 좀 참았다 다시 갑시다. 근데 제 머리에 이게 한계예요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더 이상 자랄 수가 없어요. 제가 숱도 없고 이마가 넓어서. 네, 이거는 어, 저 결혼식 날도 이렇게 했어요. 심지어 결혼식 날도 했던 머리가 이렇게 했어요.
아, 이거 해골지팡이 나왔다. 아, 좀 위험해요 지금.
빨리 가자고.
탈진 입고 로아를 뽑았는데 내가 원콤 당할 수 있어요. 원콤. 해골지팡이 나와서. 제가 음전자를 가야 되는데 아직 음전자를 안 갔죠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어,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아, 왜 쪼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쫄아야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가면 이제 안 쫄아도 돼요. 이거 간 거랑 안 간 거랑 차이가 많기 때문에. 이게 고정으로 마이너스 이십이에요. 마이너스 이십 고정으로. 내가 이거 사기 전에 삼십오였거든요. 그러면 마방이 십오가 되고 거기서 이제 특성이나 룬까지 합치면은 거의 내 마방이 삼밖에 안 되는 거야. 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당하네. 나 말 갔다 온 동안.
기다리게 하지 마. 가자고, 어서.
아, 빠졌다. 아, 카직스만 아니면 됐는데. 아, 아, 너무 아쉽다. 카직스만 아니면 다 잡았는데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하긴 근데 카직스가 있으니까 왔겠죠? 카직스가 있으니까 들이댄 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밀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느, 어디 이지를 갈지를 아직 모르니까 좀 빠른 기, 그 기동력을 위해서 신발을 갑니다.
바로 너에게
만약에 미드가 안 밀렸으면은 일 차가 계속 견제했으면은 신발 안 가고 대천사부터 뽑는데 신발 가야 돼요. 제가 이제 어디로 갈지 몰라요. 상황 봐서 이제 움직여야 되니까. bottom 갈지 top 갈지 아니면 싸우는 거 봐서 우리 정글을 갈지 적정글을 갈지 모르니까. 왜냐하면 라인 클리어가 안 돼서 그래요. 라인 클리어가 사실 조-, 나름 괜찮은데 근접이라서 그래서 그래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상대팀이 모이면 되게 막 라인 클리어가 되게 애매해요.
와, 맞는 줄 알았다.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이거 맞았으면은 진짜 와, 말도 안 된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. 더블유 nice 걸었다. 이 평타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소라카 잘하네. 아, 이거는 나도 잘했지만 소라카도 잘했어요. 소라카 잘하네. 아, 이거는 저도 잘했어요. 근데 소라카도 잘했어요. 처음에 이 대 일은 내가 잘했는데 카직스부터는 다 잘했어요, 진짜. 네, 빼면서 적블루 한번 가보자.
가자고, 어서.
아, 블루도 있네요. 아, 블루래. 용 있네요, 용. 아, 챌린지 못 가요. 네, 저는 이 험한 세상에 뚫고선 지금 마스터도 아닌데 뭐 챌린저를 가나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으면, 그러니까 팀 간의 밸런스가 맞으면 제가 거의 필승으로 이겨요. 잘하니까. 일 인분 확실히 이상을 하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 마.
살짝살 거리 재면서 이, 일, 나이스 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, 이런, 이런 컨트롤이 되게 어려워요. 어려운데 이걸 잘해야 돼요. 스킬 콤보가 끝나면 이 거리를 항상 조절해야 돼요. 이렐리아가 나한테 오면은 난 도망가고, 이렐리아가 다시 가면 난 앞으로 가고, 이 거리가. 그래야 다음에 스킬 쿨이 돌았을 때 바로 이렐리아를 때릴 수 있어요.
빨리 가자고.
어, 이거 맞으면 안 돼. 아, 나 좀 위험한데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뺍시다, 이제. 이제 뺍시다. 돈도 좀 써야 되고. 어, 어, 나 큰일 날 뻔했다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네, 템 큰일 날 뻔했네요.
스킬 콤보는 제가 좀 이따가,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이따가. 우리 블루 누가 먹었나? 엘리스가 먹었나? 나는 아직 안 나온 건가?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끝났네. 아니, 타릭하는 애들은 다 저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에, 이거, 이거 타릭만 나오면은 긴장 타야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끝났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스턴 한번 맞아주고요. 일부러 맞았어요. 아, 이 Q가 안 나가네. 한 발만 더 나갔어요. 아, bottom이 잘하니까 이렇게 쉽네요, 게임이. bottom이 너무 잘했죠, 진짜. bottom이 너무 잘했어요. 대견스럽게 너무 잘했어요. 앨리스도 갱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그래도 할 줄은 아는, 내가 어느 상황에서 뭘 해야 되는지는 좀 알고 있으니까. 근데 이게 당연하죠. 여긴 다이아 삼이니까. 예, 다이아니까. 소라카도, 아, 소라카 잘했죠. 예, 제가 잘했다고 다 얘기했어요. 다들. 이번 게임 간단하게 이겼습니다. 팀이 잘해가지고.